벌써 묻었네. N라인 고 여기도 N라인 고 버튼식이요. 센터 fascia. 그거 없나 보고. 어? 뭐야 이거? 어? 뭐야? 다행히 지워지고, 뭐야 이거. 다행히 손으로 지워지네요. 어휴. 네, 그렇고 N라인이고, 여기 휠 하우스가 원래는 까만데 N라인은 바디색이랑 맞춰줍니다. 이쁘죠? 열어보이요. 뭐야, 어디야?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. 이거다.
제 키에 맞게 딱 설정해놨어요. 그리고 트렁크를 매트를 깔 생각이에요. 트렁크 스티커를 다 떼주셨네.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새 차 냄새가 아주 풀풀 납니다. 그리고 다시 버튼 꼭 눌러주면은, 제가 어제는 간밤에 비가 왔나 보네. 어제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차를 잘 못 봤는데 오늘 잘 보고 있습니다. 레인보우 했고 반짝반짝 아주 예쁘네요.
응? 스티커네? 개 안 어울려.